다이 어디가?
여기로 가야 돼.
다이 잘 탄다. 까딱까딱 잘하네.
아빠 도둑해.
아빠 도둑해?
응.
잡어?
아.
지금 잡을까?
아니, 아이가 잡을 거야.
아, 아빠 도둑하라고? 알았어.
아야.
야. 경찰 부상.
엄마,
부상 입었어, 경찰.
민호는 도둑.
내 아빠 다리에.
민호는
경찰이 너무 용감해가지고 돌진했어. 그치? 뭐야? <laughs> 오빠 잡아, 오빠. 경찰. 오빠 가뒀다.
아빠, 여기 와봐. 아빠, 아빠. 여기 있다가 감옥에 다칠래. 감옥에 다칠.
아, 여기 있으래. 잠깐만. 기다려. 경찰 말 안 들으면 혼나거든. 왜?
안전지대도 있어.
아, 내려온다고? 출동!
보자.
출동.
얘는 잘하는데, 봐봐.
<laughs> 이놈이 내려왔다.
엄마, 이거 할 수 있어.
우와, 우와, 팔 힘으로만 내려오네. 아빠도,
<laughs> 아니, 윤우 팔로만 내려와서. 원숭인 줄.
아빠 봐봐.
아빠 바이오네어 왔다. 아빠 바이오네어 왔는데. 살려줘!
안 아프냐?
<laughs>
아빠, 감옥 도둑 경찰은 언제 할 거야?
아빠
우와.
한참 동안 갇혀 있었는데. 어?
탈출!
아, 감옥 다 살려줘.
너네 둘이 경찰해.
어?
엄마 아빠 도둑.
어, 쪽쪽이 일단 갇혀 있어.
같이 있어?
너가 갇힌 것 같다. <laughs>
너네 나홀로 집에 나오는 악당 아니야?
자다가 열었어.
아, 이걸 찍으면서 어색해. 자기가 쫓아와.
도망가봐.
잡았어! 잡았어!
탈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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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했어! 엄마 탈출했어!
아빠
아, 도망가자! 도망갔지롱. 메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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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 <laughs>
아빠 발견! 잡았다.
난 이렇게 안 생겼는데? 응? 난 이 얼굴이 아닌데요? <laughs> 잘못 잡았어요.
당신은 되고?
아닌데?
당신은?
수염 없잖아.
어? 수염 있잖아.
없잖아.
아이고, 그럼 되네.
일반 시민을 잡으면 어떡해, 경찰이.
그럼 되네. 그럼 되네.
누구야, 저 사람. 엄마인가 봐.
엄마가 도둑이다! 뒤에서 못 도망쳐. 봐봐.
<laughs> 연행된다, 연행. <laughs>
어디로 가는 거예요? <laughs> 자꾸 귀양 보내.
어디가?
도둑이다.
경찰 아니, 범인 잡았으니까 범인이랑 사진 한번 찍어야지.
자고 있어.
범인이야, 얼굴이 안 보여. 경찰처럼 멋있게 포즈 해야지. 하나. 아, 경찰이 누가 그렇게 꽃받침을 해. <laughs> 멋있게 경찰처럼. 이렇게.
아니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그게 뭐야?
그거?
놀리는 거야?
왜 안 나와?
자, 그럼 이제 가볼까?
친구야. 친구야.
간다! 잡아야겠다.
내 여기 띠용 여기 띠용. 오빠 저기 간다. 오빠 믹스가.
얘들아, 너무 힘들어.
아빠 잡아봐요.
도둑 너네 둘이 못 찾겠어. 엄마?
엄마 저기 온다.
엄마 고스트야. 지금 너네 뒤에 숨어있어.
엄마 저기 보이는데.
뒤에 있어, 뒤에.
저기 보이는데. 윤호가 그냥 경찰 할래. 윤호도 경찰 하고 싶어.
도둑도 힘들어. 어?
윤호도 경찰 할래.
힘들어. 너무 힘들어. 잠깐만 쉬었다 해. 덥지 않아?
안 더워?
근데 코에 땀 장난 아니야.
응.
<laughs> 보여?
아빠 코에도 땀 정말.
코 봐보자. 땀 흘려나 안 흘렸나. 다행히 괜찮네. 아빠 힘들어.
가자.
엄마는?
엄마, 윤호도 경찰.
조금 쉬자.
그럼 엄마는
힘이 없어. 달려. 쉼없이 달리는 따교누.
너네 뭐 고르고 있어?
레몬은 없어? 레모네이드.
뭐 먹으려고 이노?
메뉴.
레모네이드.
다이는? 다이는 뭐 슬러시 먹고 싶어?
응. 슬러시.
다이는 마음에 드는 게 없음.
뭐라지?
슬러시 사 먹으러 갈까?
응. 윤호는 골파.
골팝? <laughs> 골팝이 뭐야?
골파? 아, 찾았다.
에? 똥?
<laughs> 똥?
똥이야?
응. 블루 레모네이드.
블루 레모네이드?
에이드 말고 그냥 주스 마셔.
<laughs> 이거 원래 섞어 먹는 거야?
이거? 근데 아까 여기 써 있는데.
아까가 더 재밌었는데. 이거 봐봐, 꽃 너무 이쁘다. 진짜. 다이가 옛날에 여기 아빠 꽃 있다고 말해줬잖아. 그치? 와봐, 다이야. 옛날에 다이가 여기 아빠 여기 꽃 있다고 말해줬잖아. 여기 꽃 심어놨다고.
어?
심어놨다고 했잖아.
알려줬어?
어. 다이 와봐. 냄새 좀, 향기 좀 맡아봐. 맡았어? 다이, 윤우는 무슨 맛? 흐른다. 안 흐르게 먹어. 다이, 포도맛 아니어도 괜찮아?
응. 없잖아. 근데 이거 뭐,
걔 복숭아 맛.
고등어 맛인데 얘가
어.
아빠, 엄마 막
너무 녹은 것 같아.
녹은 것 같아?
없는 것 같아.
없나 보다. 콜팝은 없나 보다.
응.
주문을 해야겠다, 콜팝은. 아빠 이거 계산 좀 할게.